암 발병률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질병관리청과 국립보건연구원의 제오 차 여성건강통계조사에 따르면 여성의 암 발생률은 이천 년 인구 십만 명 당 백구십칠 명에서 이천이십 년 삼백이십일 명으로 약 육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남성의 경우 여성보다 암 환자 수는 많았지만 증가율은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국가암등록 통계에 따르면 국내 전체 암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완치된다고 합니다.
예!
정기 검진에 따른 암의 조기 발견과 수술을 비롯해 항암, 방사선 등 다양한 치료법의 발전에 따른 것입니다. 하지만 완치가 이루어져도 암 환자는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성공적으로 암 치료를 했는데도 수년 혹은 수십 년이 지나 다시 다른 조직에서 전이암이 발생하는 경우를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원발암 발생 후 전이암의 발병률은 사십팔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전이는 하나의 장기에 발생한 암이 다른 기관과 장기로 이동한 것을 의미합니다. 암은 보통 림프관이나 혈액을 통해서 이동합니다. 암세포는 아주 작은 혈관에 이르면 혈관벽을 돌파한 후 조직으로 침투합니다. 암은 특히 간, 폐, 뇌 등 혈관이 풍부한 조직으로 잘 전이됩니다. 암으로 인한 사망 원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원발성 암 부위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으로 전이가 일어나는 것에 기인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암 전이를 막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정기적인 후속 진료와 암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치료 이후 의료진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진과 꾸준히 상담하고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씨티 등 영상 검사와 필요한 검사를 정기적으로 진행하면 암이 다시 움트는 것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국가에서 해주는 검진을 챙겨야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주 훌륭한 제도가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국가에서 오 대 암에 대한 검진을 진행합니다.
예.
오 대 암은 위암, 대장암, 간암, 유방암, 자궁경부암입니다. 오 대 암에 대해 무료로 검진을 진행하기 때문에 조기에 암을 발견하는 경우가 많고 완치율도 상당히 높아 국가 암검진은 꼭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 건강한 습관 만들기입니다. 먼저 건강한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 다양한 채소 및 저지방 단백질을 식단에 포함하고 건강에 좋지 않은 가공식품과 해로운 지방은 피해야 합니다. 과식도 좋지 않습니다. 운동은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등의 운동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규칙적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마지막으로 담배와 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을 마시는 경우 하루에 한 잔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암의 전이를 막고 싶다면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염증 환경이 만들어지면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암세포의 혈관이 연결되고 혈관을 통해 충분한 영양소가 공급되기 때문에 암세포의 진행이 빨라지고 전이도 일어나게 됩니다.
No.
염증을 초래하는 원인이 바로 스트레스, 독성 물질, 활성산소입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염증 환경을 만들고 염증 때문에 새로운 혈관들이 많이 생성되면서 암에 충분한 영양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참 어려운 이야기지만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셔야 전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국내 사망원인 일 위는 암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사망원인 통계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사망자 수가 삼십칠만 이천구백삼십구 명으로 나타났고 사망원인 일 위는 암이 차지했습니다. 암이 발병하더라도 생존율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치료를 잘 받고 전이되는 것을 예방한다면 충분히 완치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암 전이를 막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암으로부터 건강을 지켜내세요. 호남 보이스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지식채널 건전지입니다.